2023년 4월 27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5장 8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이며 주제는 악의 함정에 빠지지 않으려면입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목요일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힘있게 또한 기쁨으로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참으로 사건, 사고가 많은 세상을 살아갑니다. 아무리 준비하고 나갔다 할지라도 어떤 일을 겪게 될지 세상 어느 누구도 모릅니다. 이는 천국을 향해 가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그러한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마귀가 덫을 놓아서 사람이나 환경을 통해 속이고 파멸에 빠지도록 술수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좋은 일을 하다가도 낭패를 당하기도 하고 책임을 뒤집어 쓰는 일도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순결한 마음으로 살아가되 뱀처럼 지혜로워야 하는 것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성급하면 안 됩니다. 기도하면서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따라야 합니다. 자칫 자기 생각을 따라 성령의 뜻을 거스를 때에 예기치 않은 곳에서 어처구니 없이 일이 꼬이고 낭패를 보는 등 대가를 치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신중한 판단력과 분별의 지혜가 필요하다라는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물질이든 명예든 사람이든 욕심을 가지면 미혹되기 쉬우므로 언제나 비둘기처럼 순결한 마음가짐으로 살아야 합니다. 또한 사단의 계략을 직시하고 뱀처럼 지혜롭게 대처해야 합니다.
사단은 지금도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찾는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결코 불가능하다라는 것을 깨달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깨어 살아야 합니다. 우리는 그럴 때에 악의 함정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 유혹이 많은 목요일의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살아가시겠습니까? 지금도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아 헤매고 있습니다. 비둘기처럼 순결하되 뱀처럼 지혜로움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악의 함정, 마귀의 유혹에 빠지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굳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힘겹고 어려운 세상 가운데 사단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참으로 많은 유혹이 있습니다. 잘 이겨내게 하시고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